라운드숄더 진짜 많아요. 머리가 어깨보다 앞으로 나가 있는 경우 어깨가 같이 따라옵니다. 라운드숄더. 요즘은 round shoulder는 목 어깨 통증뿐만이 아니라 두통, 그 다음에 거북목까지 유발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해결하셔야 되죠. 라운드숄더 해결할 수 있는 첫 번째 아주 간단한 한 가지 운동만 가르쳐 드린다면 앞쪽 근육이 이완돼야 돼요. 따라서 이런 벽에다 대고 앞쪽 가슴 근육 이완시키는 운동. 이런 운동 제가 유튜브 동영상에 많이 올려드렸어요. 찾아서 반드시 확인하셔서 어깨 관절에서 팔을 연결시키는 근육과 가슴을 연결시키는 근육 다 이완시키는 것이 첫 번째예요. 그래야 뒤쪽 날개뼈 사이를 연결해주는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어요. 그래야 round shoulder가 아주 예쁜 어깨 그리고 튼튼한 어깨 될 수 있습니다.
강남 세란의원.